어?
어?
외할아버지가 누구냐고?
김육용.
어, 김육용 할아버지가 누군데?
우리 아버지.
엄마 아버지가 어째 됐다고?
그래. 그래, 집에 있는가 한번 해보라고.
집 어디, 어느 집에?
감청가.
감청가에 오십 년 전에 돌아가셨는 할아버지가 왜 감청가에 계시냐고.
그래. 어. 내 올 때 거기서 같이 자고 했어.
그래?
아버지하고.
그럼 뭐 확인해 볼까?
그래.
누구한테?
그 전화해봐, 그래.
할아버지한테 내가 전화를 할 수가 없어.
그 전화, 저 전화하고 내가 밥도 해드리고 그래 왔는데, 어? 그래가 상규 요마이한테 내가
상규 요마이가 뭐하러 엄마 아버지를 밥을 해주라고 해? 상규의 엄마는 울산에 있는데.
상규 엄마가 왜 울산에 가 있어? 그 아버지한테 있을라 했는데.